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노원시각장애인복지관의 임경억입니다. 자, 우리가 통일 영어 점자 해설서 지금 차근차근 한 과씩 살펴보고 있는데 지금 일곱 번째 과죠. 자, 77번 슬라이드 열어 주십시오. 우리가 현재 하위 단어 약자, 하위 묶음 약자에 대해서 지금 배우고 있는데, 자, 먼저 7.5 내용이죠. 7.5 하위 묶음 약자에 대한 얘기입니다. 자, 7.5A 내용을 봅시다. 자, in과 en이죠. 자, in과 enough 단어 자체를 가리키는 점형은 단어의 일부로서 이 in과 en 글자를 가리키는 점형과 같다. 그렇죠. 이 3호점을 써놓고서 단어로서의 in, 그 다음에 묶음으로서의 in 쓰고요. 그 다음에 이륙점, 이륙점을 쓰고서는 단어로서는 enough, 그 다음 묶음으로서는 en 약자. 이 두 하위 묶음 약자는 나중에 논의하게 될 특별한 규칙이 그 사용을 제한하는 경우를 제외하고, 자, 이런 말 나올 때는요, 그냥 신경 쓰지 말고 그냥 넘어가면 됩니다. 괜히 이것 때문에 걸거칠 필요가 없습니다. 이런 말들은 무시하고, 자, 해당가 자, 나온, 자, 사용한다. 자, 즉, 자, in 묶음 약자는, 자, 이제 예시들이 나오죠. instant, 예, 그다음 main 할 때 in, 그 다음에 pine 할 때 in, 그 다음에 minor 할 때 in, 그 다음에 캐롤라이나에서의 in 이런 데서 사용한다. 그 다음에 en 묶음 약자는 enforce, enforce, 그 다음에 open, 그 다음에 senior, 예, 그 다음에 gene에서 사용한다. 자, ingredient. 자, ingredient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었죠. 이 ing 약자인데 이게 단어의 첫머리에 나올 때, 예, 그럴 때는 ing 약자를 아니하고 예, in 약자만 쓴다. 예, 와 같이 이 ing 글자가 단어의 첫머리에 나왔기 때문에 예, ing 약자를 사용할 수 없는 곳에서도 예, in 약자는 사용한다. 그렇죠. 그래서 ingredient 이렇게 나오죠. 자, 그 다음에 78번 슬라이드 열어주십시오.
자, 이번엔 7.5B입니다. 자, 이건 복합어인데, 자, 하이픈으로 연결되지 않은 복합어의 구성. 자, 우리 이게 자주 나오죠. 하이픈으로 연결되지 아니한 복합어의 양쪽에 걸쳐 있을 때는 무조건 약자를 아니한다. 그렇죠. 이것 역시도 마찬가지다. 예, 그런 얘기입니다. 자, 여기 예시 보죠. 예, toe nail이죠. Toe. 예, TOE에다가 nail. Toe가 아마 발가락일 겁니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 toe nail 할 때 toe에 E, 그 다음에 nail 할 때 N. 이게 양쪽에 EN이 걸쳐져 있죠. 이럴 때는 약자를 아니한다. 예, 그 다음에 tree nail, 예, tree, 예, 나무죠. 나무. 그 다음 nail. 자, 여기에서도 tree 할 때 E, nail 할 때 N, 양쪽에 걸쳐 있죠. 이럴 때는 약자를 아니한다. 자, 요런 것들은 예시들을 정확하게 기억을 해 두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 예, 그렇죠? 그 다음 en 묶음 약자를 사용하지 아니한다. 예, 그래 됐죠. 자, 요런 것들이 이제 제가 또 통일 영어 점자 핵심 포인트에서도 이런 것들을 나중에 쭉 취급을 해 드릴 겁니다. 예, 이렇게 약자를 해서는 안 되는 것들, 예, 이렇게 해서 좀 묶어 드릴 텐데, 현재 그 핵심 포인트도 할 게 워낙 많다 보니까 조금씩 어쨌든 나가고 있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은 교재에서 나오는 단어만이라도 정확하게 한쪽으로 메모를 해 두셔가지고, 아하, 요럴 때는 약자를 아니한다 라는 걸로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7.5.C. 자, 독립적으로 사용될 때, 자, 독립적으로 사용될 때 봅시다. En 글자가, 자, en route. 자, 이럴 때는 en 이거 약자를 못 쓰죠. 못 쓰는 이유가 있습니다. 자, 이놈을 26.en 약자로 써버리면 어떻게 되죠? 그러면 그거는 en이 아니라 enough가 되죠. 예, 양쪽이 다 빈칸이잖아요. 그렇게 되어버리면 이놈이 enough가 돼. 이 enough로 오인될 수 있다면 이거는 약자로 써서는 안 되는 게 있죠. 예, 우리가 지난번에 아카데미에서 공부할 때도 마찬가지잖아요. 자, 대시 다음에, 예, 대시 다음에 3, 4점, 예, 3, 4점을 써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원래는 이게 대시 다음에 ST인데, 대시 다음에 ST를 써야 되는데, 근데 여기서 ST 약자 3, 4점을 써버리면 그건 still로 볼 수가 있죠. 예, still로 바뀌어버립니다. 따라서 거기서는 예, ST라고 일일이 풀어줘야 되죠. 하지만은 물결표 다음에 ST가 나왔을 때, 물결표 다음에 ST가 나왔을 때는 그때는 3, 4점 써도 상관이 없죠. 왜? 물결표는 독립이 아니잖아요. 그때는 3, 4점 써도 그 still로 볼 이유가 없죠. 예, 그러니까 그때는 3, 4점을 쓰고 ST로 풀어줄 필요가 없지만은 그러나 하이픈이나 대시 이런 것은 단어를 독립을 시키기 때문에 그때는 약자를 쓰면 그런 문제가 생긴다. 자, 여기서도 en route, 여기서도 en 이거 약자 못 쓰죠. 약자 써버리면 enough가 돼버리죠. 예, 그 다음에 Chou En Lai, 요거죠. N 하이픈 Lai. 이때도 역시 마찬가지죠. 이때도 en을 이 26점 이 묶음 약자로 써버리면 이게 enough가 돼버리죠. 왜? 이 하이픈은 독립이잖아요. 그래서 이때는 en을 약자로 쓰면 아니 된다. 또 enn 하이픈 shape 이때도 마찬가지죠. 이때도 약자로 쓰지 못합니다. 예, figure에서와 같이 독립적으로 사용된 때에는 약자를 사용하지 않는데 약자를 독립적으로 사용하면 enough를 의미하기 때문이다 라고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79번 열어주십시오. 자, 이제는 7.5 아, 7.5D죠. 자, and for of the with. 자, 요거 우선 사용. 자, 이 and for of the with 이거는 온칸 약자죠. 이 온칸 약자는 대개 응집력이 강합니다. 응집력이 강해서 다른 보다 우선권을 많이 가지죠. 자, 점자의 칸수가 늘어나지 않는다면, 자, 이게 먼저 전제 조건이죠. 예, 칸수가 늘어나지 않는다면 다른 약자들보다도 and for of the with 이 온칸 약자가 우선적으로 사용된다는 것. 이게 중요하다는 것이죠. 자, 요것도 여러분 예시들. 자, then이 나오죠. Then. 자, then. 자, 이 then 같은 경우도 우선은 자, th 약자하고 en 약자 이렇게 쓸 수도 있고 그러니까 the 약자에다가 n 붙이면 서로 칸수는 같아요. 그러나 여기서는 온칸 약자인 the, 예, the를 앞세우죠. 예, 아텐, 예, 이거 그리스 얘기하는 거죠. 아테네죠. 자, 이거 역시도 the 약자를 앞세울 수밖에 없죠. 여기서도 the 약자와 n을 예, th 약자와 en 그거보다도 우선적으로 사용한다. 예, 그 예시가 나옵니다. 자, 이제는 80번 슬라이드 열어주십시오. 이제 7.6 하위 약자 규칙.
자, 여기서 기호열이 상위의 점, 자, 1점이나 4점 얘기하죠. 이거를 포함하고 있는 점형과 붙어 있다면 몇 개의 하위 묶음 약자들을 연속해서 사용할 수 있다. 다음 예의 단어, 자, 이 in이나 en 이거는요, 어쨌든 같은 기호열 내에 상위의 점을 1점이나 4점을 가진 문자나 기호가 있으면 무조건 사용이 가능하다. 예. 자, linen이라는 거 있죠. L, I, N, E, N. 여기서 L이라는 문자가 상위의 점 1점을 갖고 있죠. 그래서 하위 약자 다 쓸 수가 있습니다. 자, L과 붙어 있기 때문에 in 약자와 en 약자 모두를 사용한다. 자, 예를 들어서 자, 봅시다. 여기 예시. 자, was. 자, 여러분 여기서 was는 이거 쓸 수 있어요. 자, 여기 6점. 이 대문자 기호, 예, 대문자 기호, 대문자 단어, 구절, 그리고 대문자 종료표. 이것은 하위 부호로 보지 않기 때문에 하위 단어 약자 있죠. be, his, was, were. 이런 약자를 대문자 기호와는 쓸 수가 있어요. 요거 예외적이라는 거 잘 기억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was 이거 대문자 기호표가 있다고 해서 이거 풀어버리면 안 돼요. 이건 약자 가능합니다. 자, was it truly his? 자, 여기서는 his는 하위 단어 약자로 쓰면 안 되죠. 왜? 쉼표 2점이잖아요. 쉼표 2점은 하위 기호입니다. 하위 기호와는 as for 아니 be, his, was, were 이거 안 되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his 풀어 쓴다는 거. 요런 것도 시험에 잘 나오기 때문에 잘 챙겨주시고, 그 다음에 that suit of fine linen. 자, 리넨 여기는 상위의 점 L이 있기 때문에 여기 물음표가 같이 있더라도 쓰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자, 이 규칙은 이 과의 뒷부분과 8과에서 공부하게 될 다른 하위 단어 약자와 하위 묶음 약자에도 적용된다. 이런 것들은 그냥 나중 얘기 나오는 거는요, 그냥 나중에 생각하면 되지. 이런 거 굳이 생각 안 해도 됩니다. 자, 81번 슬라이드 열어주시죠. 자, 기호열이 상위의 점과 붙어 있다면, 자, en이나 in 묶음 약자는 다른 글자들이나 하위 문장 부호와 붙여 쓸 수 있다. 자, 이런 것들 고민할 필요 없죠. 자, 예시들 문장 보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it's all in vain. 자, vain 할 때 자, 그 다음에 이 in 약자 다음에 이거 대시가 나오죠. 이거 아무 상관없죠. 상위에 점이 있으면 이 in이나 en은 상관없습니다. Encourage, 그 다음에 her and way, 그 다음에 I was self, 그 다음에 하이픈에다가 indulgent. 자, 여기 상위에 점이 있는 기호열은 예, 문제가 없죠. 예, 그래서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 챙겨주시면 되고, 이제 연습 문제. 자, 요거는 해답지가 다 나와 있죠. 예, 우리 점자 교재를 가지신 분은 5권의 이 연습 문제 해답지가 다 나오죠. 그래서 그거를 같이 맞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종합 문제는 저희가 또 계속 해설을 해 드리고 있으니까 그건 또 거기서 참고하시면 되고, 자, 오늘의 수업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